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오늘은 여름맞이 무엇을 샀을까? 하울 영상입니다. 하와이 놀러가는 겸 여름맞이 겸 백 하나 샀습니다. 미우미우
코튼 메쉬 아이비 토트백 가격은 310만원.
이 백 같은 경우는 사실 저번에 나왔던 이 백을 보고 특히 가격을 보고 헉 세상에 하고 뒤로 가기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혹시? 근데 자꾸 그 백이 아른아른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러 갔는데 역시 이거 445만원이라는 허들이 굉장히 높게 느껴졌다. 그래서 적당한 가격선에서 다른 백이 없을까? 솔직히 말해서 그 백 처음 보고 한 300만원대? 라고 예상했기 때문에 300만원대에서 이쁜 가방 없을까 하다가 발견한 이 미우미우의 백. 앞에는 미우미우 로고, 전체적으로는 손 뜨개질한 뜨개질 느낌의 아이보리색 백이랍니다. 구성품은 크로스백 가능한 가죽줄, 지금 보니 나름 길이 조절도 할 수 있네요. 그리고 어라라 미리 달려있는 이런 파우치까지. 이 파우치 같은 경우는 탈부착은 되지 않네요. 그리고 아마 더스트 백도 같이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디 갔지? 참고로 토트백 가능, 크로스백 가능, 숄더백도 뭐 끼려면 낄 수 있긴 하지만 권장사항은 아니다. 감겼던 포인트 하나, 한 3일 정도 들고 다니면 형태가 다 무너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형태 유지가 됩니다. 하와이에서 막 굴리고 다녔거든요.
공항 검색대 위에도 올라가고 땅바닥에 철푸덕 철푸덕 한 20번 정도 하고 바닷가에도 들고 가서 모래바닥 위에도 얹어보고.
등등 정말 약간 홀대한 그런 백인데 아직도 이렇게 형태가 유지가 잘 되어 있어서 조금 놀랐다. 감겼던 포인트 두 번째, 나 이렇게 지퍼가 없는 여닫지 못하는 그런 백 내 스타일 아닌데? 하지만 아까 보여드렸죠? 이 꿀템인 파우치가 들어있다는 거. 그래서 중요 물품은 여기다 집어넣어서 넣어주면 돼서 좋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소소한 감긴 포인트 세 번째, 이 파우치 같은 경우 탈부착이 제가 아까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소매치기가 온다면 이 줄을 아예 잘라서 가져가야 될 것. 감겼던 포인트 한 가지 더. 저 같은 경우는 요게 도대체 무슨 역할을 하는 거지 싶었거든요. 근데 요게 은근히 디자인적으로 포인트가 되기도 하면서 가방을 뭔가 한번 쫙 쪼매준다 느낌이 든달까요? 참고로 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마 다시는 못 잠그지 않을까 해가지고 엄두는 안 남. 하지만 불만사항 하나, 뭐 고질적인 문제겠지만 제가 하도 여기다가 모든 걸 다 때려박고 다녔더니 묘하게 이 손잡이 부분이 늘어난 그런 느낌이랄까요? 특히 여기 요 부분 좀 보세요. 이미 살짝 많이 늘어난 느낌? 그리고 제가 이거를 많이 좀 굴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손잡이 부분만 묘하게 누래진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손빨래 한번 싹 해주고 싶긴 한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손빨래 될 것 같나요? 뭐 근데 사실 그거는 아이보리색을 산 제 잘못이긴 한데 그래도 이 아이보리 색깔 계속 유지하고 싶긴 하잖아요, 우리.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나 서머 백 하나 갖고 싶은데 라탄백은 싫어. 뭔가 조금 더 색다른 소재의 귀여운 거 없을까 하시는 분들에게 강추드리면서, 네네, 솔직히 말해서 겨울에도 여름옷 위에 코트 걸치면 그게 겨울옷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드는 날여서 그런가 거의 365일 여름옷만 사긴 하는데 그래도 저번 하울 영상에서부터 사 모은 것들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제 옷장에서 이제 지분 한 90% 정도는 갖고 있지 않을까 하는 슈슈통 시리즈입니다. 저번에 슈슈통 무제한 쇼핑 영상 이후로 이제 여름까지 쇼핑은 못할 것 같아요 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그 다짐이 무색하게 한 1월쯤에 사놨던 그런 원피스랍니다. 2월이었나? 3월이었나 혹시? 여튼 좀 추웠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처음에 사진이 떴을 때 이 밑에다가 무엇인가 또 레이어드한 그런 모습을 보고는 골랑골랑 완전 내 스타일 아님 이라고 혼자 생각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분더샵을 갔는데 분더샵에서도 이제 제가 뭘 찾는지 아시거든요. 제가 거의 슈슈통 샌디리앙 무새여서 아니 이거 예쁘게 나왔는데 한번 try try 안 해보심? 하습 저거 사진으로 봤는데 그저 모르겠던데 라고 하다가 제 사이즈가 다 빠져서 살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갔는데 제가 거기 갔던 택시비도 있고 제 약간 수고도 있고 빈손으로 나오면 뭔가 가성비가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권유에 입어보게 되었는데 입자마자 그저 감겨버려서 사오게 된 그런 원피스입니다. 이거 지금은 안 보이시겠지만 키 167인 저에게는 딱 무릎까지 오는 그런 기장이고요. 아예 라인이 싹 잡혀서 나왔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골반뽕이 딱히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그런 옷이라 조금 더 저에게 플러스 점수 받은 건 맞습니다. 오프숄더에 가슴 부분은 보시다시피 정말 훅 파인 그런 수트고요. 여기 끈이 달려있어서 조금 더 서포트를 원하시면 저처럼 빼서 입으셔도 되고 요거는 사실 옷걸이용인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입으셔도 되는 그런 원피스랍니다. 저의 가장 큰 불만사항은 여기 주머니가 없다는 점인데요. 쓱! 아니 요 정도 도톰함에 요 정도 기장에 주머니 넣어도 뭐 그렇게까지 실루엣이 방해되는 그런 느낌은 아니었을 텐데 그 부분이 매우 매우 아쉽다. 그리고 단추도 요 끝에는 단추가 없는 상태거든요. 근데 그래서 좋았던 점이 이렇게 약간 펜슬류 원피스를 입게 되면 계단을 올라갈 때나 차를 타야 되는 경우 옆으로 한 발자국 가야 되는 이게 잘 안 되는 그런 단점을 갖고 있는데 끝까지 단추가 없어서 정말 프리하게 다리가 벌려지는 표현이 조금 그런가? 그런 스타일이라 그 점도 굉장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솔직히 그냥 옷 디자인 자체가 제 스타일이다. 여기다가 이거 목이 왠지 허전해 보이는데 해서 누가 봐도 too much 한 목걸이 또 같이 샀는데요. 왕큰 진주 두 줄에 중간에 여성의 하반신이 그려져 있고 옆에 큐빅 이어서 하기만 해도 이렇게 존재감이 미친 듯이 뿜뿜하는, 착용하면 이렇게 초커 스타일로 완성된답니다. 그나저나 저 혹시 그 이집트의 그분 같나요 혹시? 목걸이 초커이지만 사이즈가 안 맞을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 굉장히 많은 올인과 끝에는 슈슈통 위민 로고 적혀있거든요. 제가 또
이렇게 셋업 좋아하고 시즌마다 교복 하나 정해서 그것만 뽕포케 입고 다니고.
여튼 여튼 옷 입을 때 좀 머리 쓰는 거 그닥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정말 딱 요 셋업 말고는 지금 어디다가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목걸이입니다. 혹시 다른 코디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아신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근데 이 옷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좀 살이 보이는 그런 옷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사진 찍었더니 사람이 좀 이렇게 덩치가 좀 커 보인다고 해야 할까요? 아니면 제 옆에 아랑님이 너무 작고 뿌띠한 스타일이시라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튼 제가 느끼기엔 이거 좀 덩치가 커 보이게 만들어주는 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혼자 사진 찍을 때만 입지 않을까 한번 해보고 가면서, 그 다음은
꼬르소꼬모 분더샵 통 그레이하운드 무신사 성수.
슈슈통을 찾으러 무려 4개나 돌아다니던 저는 아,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이번에는 타오바오 슈슈통 오피셜 사이트에서 직구를 한번 해봤는데요. 근데 솔직히 받아보고 좀 많이 놀랬습니다. 왜냐? 첫 번째, 저는 예상 배송기간 한 2주에서 3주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약 일주일 만에 도착해버렸고요. 두 번째, 세상에 아니 이게 뭐야, 옷용 더스트 백은 처음 보는데 여태까지 왜 단 한 개도 못 받은 거죠 저는? 여튼 여튼 더스트 백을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뭐 솔직히 질은 뭐 그렇게까지 좋다 라고는 말은 못하는 크래프트지 느낌의 단추로 여 닫을 수 있음. 밑에는 슈슈통 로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긴 하답니다. 뭐랄까 전체적으로 약간 그 서류 봉투 느낌이 나면서 아니 이거 디자인도 꽤나 좋잖아 해서 여태까지 제가 슈슈통에서 옷을 그렇게 많이 샀는데 이 더스트 백의 존재를 지금 알다니 솔직히 조금 섭섭한 건 사실입니다. 제 주특기인 긍정회로를 조금 돌려보자면 이번 시즌부터 나왔나 혹시? 그래서 이제 요렇게 약간 하얀색 브라에 리본 tube top 원피스를 받쳐 입은 듯한 착각을 들게 해주는 미니 원피스. 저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 지금 8로 했답니다. 요 같은 경우는 제가 나름 입어보고 산 그런 사이즈입니다. 때는 약 한 달 전 제 친구가 무신사 성수 매장을 가자면서 아 거기 네가 좋아하는 슈슈통도 들어와 있음. 아 나 슈슈통 이제 좀 그만 사야 되는데 하고 들어가자마자 이 원피스를 발견해버렸는데요. 근데 문제는 거기 있던 사이즈가 6이었다는 사실. 세상에. 근데 여기 허리 라인부터 여기까지는 아주 딱 맞다가 제 친구를 거의 혹사시켰는데요. 흡하 흡하 아시죠? 그 호흡법을 하면서도 자크를 올려봐라 했지만 그 자크는 끝까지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이제 한 이만큼 정도는 남았던 것 같아요 뒤에. 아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제가 다른 친구를 끌고 또
분더샵 꼬르소꼬모 통 그레이하운드.
싹 돌았으나 이 원피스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직구를 결심하게 된 그런 원피스랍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런 허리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남거든요. 근데 가슴 부분은 조금 깎여요.
밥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감이긴 한데 아 뭔가 커 보이는 건 사실인 것 같긴 해서.
그거는 아마 수선을 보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지금 제가 이거 자크를 끝까지 못 올렸거든요. 올리면서 팔목 돌아가는 줄 알았음. 지금 팔목 너무 아파요. 근데 자크 자체가 그 왜 옷감에서 이렇게 토독토독 걸리는 그런 자크 아시죠? 그런 자크이기 때문에 이거 누가 꼭 옆에서 올려줘야겠는데 동거인이 없다면 조금 곤란한 그런 원피스 아닐까. 근데 어때요? 어때요? 이 미니 원피스 저는 굉장히 지금 마음에 드는걸요? 그 다음은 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충실하다 충, 세트충. 그래서 상하의 세트로 구매했지만 내가 자는 사이에 상의를 예약 배송으로 바꿔버려서 그리고 이미 출발해버려서 취소도 못하게 만든 상의 빼고 하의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의 같은 경우도 슈슈통 제품이 맞긴 한데 살짝 삐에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도 그때 제가 이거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 살짝 스킵하고 원래 셋업은 요거랑 조금 더 이렇게 무드가 맞긴 하거든요. 슈슈통 시그니처인 밑에 기저귀 반바지, 주름이 들어가 있는 스커트, 밑에 이걸 뭐라고 하더라? 고쟁이? 같은 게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볼륨감 있어 보이는 건 맞는 것 같고요. 하이 웨이스트가 아니라 로우 웨이스트 반바지랍니다. 그리고 솔직히 그냥 이렇게 셋업으로 된 거를 보고 산 거잖아요. 그래서 몰랐는데 고무줄 바지가 아니라 자크 버전이기 때문에 사이즈를 꽤나 신경 써야 한다. 사이즈는 제가 8로 했는데 오, 이거는 아주 사이즈 미스 나지 않고 아주 딱 좋게 맞는데요 지금? 아니 이 반바지 같은 경우는 나 꽤 잘 산 듯? 그지 않나요 여러분들? 왜냐면 제가 애정하는 슈슈통의 요 스커트 같은 반바지 저번에 산 거 보여드렸죠? 요거를 제가 너무나도 뽐뽐게 잘 입고 다녀서 솔직히 조금 민망할 정도였는데 이번에 이렇게 다른 대체가 생겨서 기분이 좀 좋네요. 이제 조금 덜 창피하겠다 싶으면서 근데 그럼 화이트가 아니라 남색으로 살 걸 그랬나? 아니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요 셋업이 화이트랑 남색 두 가지가 나왔는데 저는 당연히 아 무조건 화이트지 하면서 화이트로 구매를 갈겼단 말이죠. 근데 제가 지인들 상대로 여론조사를 해본 결과 저 빼고 다 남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1차 충격. 근데 시키고 나서 다시 들어가서 보니까 남색 셋업이 인기라고 써져 있는 걸 발견하고는 이런, 나 또 잘못 선택했나 혹시? 남색 셋업이 나은지 흰색 셋업이 나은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은 제가 이번에 슈슈통 하이힐을 하나 샀거든요. 그거에 같이 신어줄 양말 하나 더 구매했답니다. 이 양말 같은 경우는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패스하기로 하고, 슈슈통의 하이힐 같은 경우 제가 타오바오 공식 사이트를 찾아본 결과 지금 이 하이힐은 판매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서 모두 다 제 insert로 처리하겠습니다. 앞에는 리본, 뒤에는 이 정도 힐에 발목에는 스트랩 들어가 있고요. 제가 그 하이힐과 이 양말을 매치해서 신어주고 사진을 찍어서 올렸는데 어떤 분이 아니 그렇게 신으면 너무나도 미끄럽던데 언니 도대체 어떻게 신는 거임? 하신 분이 계셨거든요. 제가 그전까지는 이게 슈슈통의 렌즈 때문인 걸까요? 아예 못 느꼈었는데 그분의 댓글을 보고는 아 나도 그 신발 안에서 여러 번 미끄러진 듯. 결론은 네네 미끄러집니다. 근데 왜 몰랐느냐? 근데 어떻게 신냐? 제 생각엔 저는 하이힐은 무조건 불편한 존재. 근데 내 신발 착화감 원래 다 그래 로 통일이 되어 있어서 그런 걸까요? 아 뭔가 그렇게 거슬리진 않았단 말이죠. 근데 문제는 그 댓글을 보고 인지한 순간부터는 이제 슬슬 거슬리긴 한답니다. 이 얘기를 왜 그렇게 오래 하냐? 이게 약간 데자뷰처럼 왔는데 제가 당연히 구두를 샀으니까 이제 밑창 보강을 하러 슈블로 갔단 말이죠. 근데 그분께서 이렇게 보시더니 이거는 밑창 보강을 안 해야 되는 그런 슈즈인데요? 물론 그분의 설명은 굉장히 디테일하시고 소재에 대해서 용어도 막 있고 열심히 설명을 해주셨지만 제가 이해한 결과 가격 대비 맞지 않는, 그러니까 가죽이 아닌 소재를 썼기 때문에 밑창 보강 굳이 필요 없습니다 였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 가격에 이 소재 맞는 건가? 하지만 슈슈통 옷에 찰떡이다. 무한 굴레로 돌아가는 그런 구두랍니다. 그 다음은 제가 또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많은데 지금 또 못 찾겠거든요. 그래서 insert로 대체합니다. 슈슈통 기준 크기 중짜 큐빅 리본에 뒤에 귀마개 좀 보셔요. 네네, 그냥 보면 엄청나게 이쁩니다. 아니 근데 슈슈통 귀걸이들이 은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그래서 그런가 제 슈슈통 무제한 쇼핑 편에 보시면 제 슈슈통 귀걸이 침이 하나가 완전 뽀갈라서 왔었잖아요. 그때는 그냥 뭔가 보관상의 문제겠지 싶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귀걸이 말고 다른 귀걸이를 사러 갔었는데 그 귀걸이 침도 어라까딱하면 뽀개지겠는데 오늘 내일 하는 상태였다.
그리고 다른 곳 한 곳을 더 방문했었는데
거기서도 그 귀걸이 침 오늘 내일이었다. 그러니까 슈슈통 귀걸이 전체가 다 침들이 굉장히 약하게 나온 것 같거든요. 제 생각인데 그 앞에 무게가 엄청난데 침은 요만하니까 이게 좀 견디지 못하는 것 같기도 하면서 하여튼 슈슈통 귀걸이 이쁘고 디테일도 엄청나지만 보지 못하고 사는 컨디션 체크가 되지 않는 직구에선 완전 비추. 무조건 실물 보고 사시길. 이 제 요약이긴 합니다. 그 다음은 또 샌디리앙을 빼먹을 수가 없죠. 요렇게 가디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영상에서 제가 입는 거 많이 보셨죠? 그래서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자면 소재는 뭐 부들부들하거나 막 엄청나게 좋다라는 소재는 아닌 살짝 거칠거칠 폴리에스터 재질. 근데 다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가디건의 포인트는 요 단추 지옥에 있답니다. 심지어 꽃, 별, 하트, 자개로 이루어진 요만한 단추가 주르륵 박혀있는 그런 가디건.
꽃별 하트
근데 뭐 사면서도 당연히 요거는 단추 지옥이겠다 싶었지만 솔직히 이 정도 지옥일 줄은 몰랐습니다. 샌디리앙의 단추가 보면은 이쁘긴 하지만 특히 이 별 모양이 빠르게 불가능, 거의 한 단추당 5분 정도 걸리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내가 각오는 하고 샀지만 이 정도인지는 몰랐다 싶고, 소재도 뭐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고 핏감도 쫙 달라붙는 게 아닌 약간 후들후들 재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그렇게까지 강추는 못 드리는 그런 가디건이긴 합니다.
채우고 안 채우고
이 치마 같은 경우는 비하인드가 하나 있는데 저는 솔직히 그 셀프 포트레이트에
회색에 장미가 들어가 있는 니트에 남색 사이드 리본 달려있는.
그 셋업을 사고 싶었지만 그때 이미 더워졌다,
그래서 내가 이걸 직구해서 지금 오면은
이건 못 입는다 해가지고 안 샀는데 그 주에 백화점에 가니 100% 유사한 샌디리앙의 치마가 있길래 치마를 구매. 남색의 이게 low rise 치마인데 저는 아직도 low rise를
어디까지 내려야 하는가, 어디까지 올라야 하는가.
에 대한 기준점을 못 찾고 있기 때문에 low rise high waist 반 정도 여기 배꼽 라인에 안착 시켜줬고요. 기장감은 엄청난 미니스커트, 옆에는 긴 리본 줄이 하나 달려있답니다. 근데 딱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굉장히 주름이 지금 많이 가 있는 상태잖아요. 이게 감 자체가 원래 그렇습니다. 정말 빳빳하게 다려주고 나가서 어디 한번 앉는 순간 주름이 빠바박 가기 때문에 이것도 뭐 그렇게까지 추천 100%다는 말은 못하겠는 그런 미니스커트랍니다. 그 다음은 문의를 굉장히 많이 받았던 제품이죠. 샌디리앙의 귀걸이랍니다. 위에는 별, 중간에 큐빅, 밑에는 분홍색 진주, 뒤에 귀마개 디테일 좀 보세요. 샌디리앙의 귀걸이도 여기 침이 은인가? 요거는 제가 지금 찾아서 넣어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언제였지? 뭐 하느라 샀지? 뭐 하느라 사야만 해야 돼서 산 건데 그거 치고는 꽤나 만족했던. 왜냐? 여러분들이 그 귀걸이 어디 거냐? 문의가 많이 오셔서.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귀걸이 이쁜 거 알겠지만 저의 감긴 포인트는 이게 아니었습니다. 세상에 이 샌디리앙의 액세서리 파우치 좀 보세요. 헤리티지 혈통? 아이덴티티를 파우치에 구현을 해놓으신 건지 뭔가 중국스러운 파우치에 중간엔 샌디리앙, 솔직히 여기 똑딱이 요거 하나였으면 그닥 감동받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안에 보시면 이렇게 지퍼도 달려있어서 저는 이 파우치가 정말 유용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배보다 배꼽이 조금 더 많이 마음에 들었던 그런 샌디리앙의 액세서리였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오래전에 사놓고 아직도 빛을 보지 못하는 히익 어디 입고 가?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샌디리앙이 처음 나왔을 때 메가 히트작 두 개 있었습니다. 첫 번째 별 모양 귀걸이, 두 번째 장미가 붙어있는 top. 그리고는 이 장미가 붙은 거는 나온 거를 제가 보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분더샵에 갔더니 어느 날 이게 있더라. 그래서 구매했는데 네네 저도 이걸 어디 입고 가? 라는 고민 때문에 아직 개시는 못했답니다. 요 같은 경우는 그냥 A라인 원피스에 앞엔 장미, too much한 리본이 달려있는 거의 반 훌러덩 원피스고요. 솔직히 정말 제 스타일이긴 한데 하 어디 입고 가? 때문에 아직도 묵혀있는 그런 드레스랍니다. 그런 의미로다가 제가 어느 날 어디선가 이 드레스를 입고 뭐 삼겹살을 먹고 있다 하면 아니 아니 저거 너무 안 맞는 거 아니야? 라고 욕하시기 전에 아 저 언니 저거 사가지고 입고 나갈 데가 없어서 결국 삼겹살을 먹고 있구나 라고 혼자 웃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어디 입고 가냐? 넘버2 보여드리겠습니다. 코페르니 디즈니 컬렉션일 거예요 아마 제품인데, 아니 뭐 나비 달리고 살짝 시스루의 블루 컬러 뭐 그렇게까지 어디 입고 가냐? 는 아닌데 싶으셨나요 혹시? 이게 끝이 아니다. 야야 너 뭐 심각하게 입는 걸 까먹은 것 같은데? 반바지랍니다 여러분들. 이거 그거인 거 아시죠? 세계를 경악시켰던 켄달 제너 스타킹만 신고 바지 까먹었다 그 룩의 바지이고요. 아니 이 위에 걸 사는데 밑에 뭐 입을지 전혀 매치가 안 되는 거예요 제 머리엔. 그래가지고 셋업병 아시죠 아시죠? 반바지 또 같이 사버렸는데 제가 꼬르소꼬모를 갔는데 셀러분께서 저에게 이거 반바지가 너무 짧긴 해서 상의만 추천드리긴 하는데 딱 고객님 스타일이세요 그런 셋업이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 셀러분도 반바지는 사람 말을 안 하셨으면 소근소근 세트평 아시죠 아시죠? 입은 건 지금 이쁘지 않나요? 아닌가? 또 제 긍정회로가 또 발동됐나요 혹시? 블루 컬러 나비들 와글와글해 나비를 잘 펴야 하는군요. 피면 여기 코페르니 로고. 그리고 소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까끌까끌하고 거슬리는 소재인 건 맞습니다. 지금 빤스 반바지에는 여기 코페르니 로고 뒤로 지금 돌려서 못 보여드릴 정도로 이게 굉장히 짧거든요. 그러니까 뒤가 지금 이렇게도 아니고 이렇게요 이렇게. 그래서 거의 뭐 이 궁둥이의 그 검은 부분까지 보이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입고 나간다는 아 나 잡혀갈 것 같은데 싶은 그런 반바지인 점은 맞습니다만 나비가 이렇게 화려하게 있다거나 뭔가 핏감이라던가 컬러 같은 경우는 제가 싹 감긴 그런 스타일 맞거든요 지금. 아 바지 솔직히 조금만 더 길게 나왔으면 정말 아주 조금만 더요. 바로 실착 go go인데 너무 자르셨음. 그래서 아마 이 밑에 짧은 레깅스 반바지라도 입고 나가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알아요 알아요 여러분들, 절대 이 반바지 자체로 어디 나가진 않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때는 정가였거든요, 이게. 그래서 너무 비싸다, 이거는 못 살 것 같다 했지만 그 다음에 갔더니 이게 세일을 하고 있잖아. 하긴 이걸 누가 사겠냐며 쉬쉬 비밀입니다. 그래서 세일이란 말에 팔랑여서 산 것도 있긴 합니다, 지금. 아니 근데 정말 딱 이렇게만 보면 지금 나쁘지 않지 않나요, 지금? 혹시 또 제가 또 너무 긍정적인가요? 아니 근데 지금 한 3시간 찍었는데 앞으로 보여드릴 게 조금 더 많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한 줄 평 정도로 빨리빨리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요. 우선 위민의 목걸이 야! 앞에 큐빅 달린 꽃 4개, 곰돌이의 큐빅, 곰돌이 옆에도 큐빅 달린 꽃 2개, 위에도 큐빅이 달려있다. 전체적인 무드는 진주. 어라라 몰랐는데 이거 은이잖아? 굉장히 큐티빠띠한 그런 목걸이인데요. 이 목걸이 제가 보자마자 아 너무나도 귀여워 하고 샀는데 아 이거는 제가 감히 추천은 못 드리겠습니다. 왜냐? 우선 혼자 목걸이를 차주기엔 임파서블. 세상에 이 집게 좀 보세요. 이거 혼자 하고 풀고 가능 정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와서 차줄 때에도 이 집게의 이 손잡이 부분이 너무나도 조금해서 야 이거 부러진 거 아니냐? 이거 오늘 안에 되겠어? 싶은 그런 목걸이이기 때문에 감히 추천은 못 드리겠지만 위민이라는 브랜드가 제가 알기로는 중국 브랜드고요. 그리고 슈슈통과 굉장히 콜라보를 많이 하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슈슈통의 액세서리들은 쓱 위민 거 아닌가 싶은 가짜뉴스 가능성 너무 인데 여기 디자인이 꽤나 귀엽게 큐티빠띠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정말 사고 싶다 하시면 한국에는 별로 물량이 없고 저기 타오바오 위민 오피셜 사이트 가면 정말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구경하는 거 추천인데 제가 아까 슈슈통 귀걸이들이 다 침이 오늘 내일 한다 그랬잖아요. 그 의미는 위민의 귀걸이도 침이 오늘 내일 하지 않을까. 그리고 목걸이 같은 경우는 집게가 작아가지고 눈에 배지가 않아서 이거 어떻게 하냐. 이기 때문에 귀걸이 아웃, 목걸이 아웃이면 반지 남나 설마? 이거 갑자기 추천이 곤란하게 됐는데요. 그 다음은 제가 입고 있는 셀프 포트레이트의 데님 원피스입니다. 진주 큐빅, 큐빅 리본, 진주줄, 밑에는 데님. 그리고 가슴 부분은 까꿍 뚫려있긴 한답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갤러리아에서 구매했는데 원하시면 여기 똑딱이 단추 달아드리겠다 하셨지만 그 다음날 입었어야 되는 저는 수선은 맡기지 못하고 왔는데요. 근데 뭐 가슴 부분이 그렇게까지 많이 보이진 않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또 너무 긍정적인가 내가 혹시? 저는 그냥 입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 원피스 짜잔, 드디어 주머니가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원피스에 손이 좀 많이 가긴 하더라고요. 이 원피스는 제가 저번 주에 가본 결과 갤러리아에서 세일 중이기 때문에 꽤나 추천드린다 해보면서, 그 다음은 여러분들의 문의가 빗발쳤었던 카인다미 골지 원피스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골지 원피스는 꽤나 추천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모 쇼핑몰에서 골지 원피스를 사봤었는데 그때는 짱짱한 느낌이 덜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솔직히 골지 원피스를 다시 구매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또 이제 카인다미의 골반봉을 사러 들어갔다가 이게 있길래 그냥 한번 사봤는데 소재도 짱짱하기도 하고 이 반팔 라인도 애매하게 떨어져서 팔이 조금 두꺼워 보인다 라고는 할 수 있긴 하지만 여기까지 오는 골지 원피스나 이렇게 민소매보다는 팔이 살짝 부각될 수 있는 라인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싶어서 이 골지 원피스는 추천드리면서, 하지만 이거 말고 여기가 파여진 요 골지 원피스도 있는데요. 습 요거 같은 경우는 글쎄요 요 라인이 개인적으로 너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카인다미 사장님께서는 요게 포인트라고 하셨지만 저에게는 조금 부담스러운 느낌이긴 하고요. 여기가 저한테는 쫙 붙는 그런 느낌은 또 아니었기 때문에 요 골지 원피스는 글쎄요 드리면서, 아 그리고 제가 파리지앵 바이브 거기서도 옷을 한번 사봤는데 거기가 이제 중국 도매 사이트를 모아놓은 것일까 아니면 브랜드를 모아놓으신 걸까 하여튼 그렇게 되어 있는 사이트더라고요. 한 줄 평, 배송 예상보다 더 오래 걸린다. 사이즈는 중녀 사이즈라 살짝 작게 나왔을까봐 사이즈를 다 up해서 시켰더니 큽니다. 그냥 우리나라 보세 사이즈 정 사이즈로 가시는 거 추천드리면서 지금 한 3시간 찍었거든요. 이거 목이 너무 아파요. 다음 하울엔 조금 더 이렇게 풍성풍성하게 옷 말고 더 많은 걸 보여드리길 기원해보면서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